걱정은 미래의 문제를 두 배로 만듭니다. 토마스 풀러. 걱정은 불행을 배우게 하는 불필요한 수업입니다. I. 걱정하지 말고 생각하며 신뢰하라. 캐서린 풀시퍼. 걱정은 의자에서 서 있지 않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 가장 어두운 구름에도 은색 또는 금색 모서리가 있다. 벤자민 프랭클린. 걱정은 사면체를 소모하는 비용입니다. 메리 헤밍웨이. 걱정은 많이 해도 전혀 해결되지 않는 일입니다. 톰 앤 하디. 걱정은 미래에 대한 쓸데없는 고민입니다. 레오 부스카글리아. 걱정은 어두운 방에 있는 바퀴 자전거처럼 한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코리 텐 붐. 걱정은 이기적인 눈을 가집니다. 데일 카네기. 걱정은 실제 문제를 두 배로 만듭니다. 이셀 에옴. 걱정은 그림자와 같아서 미리 떨립니다. 스티븐 킹. 걱정은 행동을 떨어뜨립니다. 데바시시 미드라. 걱정은 마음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테리 길렘의 걱정은 미래의 거짓 정보를 머릿속에 심습니다. 부키아네리. 걱정은 마음의 어둠을 불러옵니다. 조지 루틀러. 걱정은 많은 병을 만듭니다. 다니엘 데포. 걱정은 가난한 육체에 해롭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 걱정은 불행을 배워야 하는 불필요한 수업입니다. 제니퍼 제이 프리먼. 걱정은 미래에 대한 불필요한 인상을 만듭니다. 로버트 프로스트. 걱정은 눈에 미리 어둠을 덮어버립니다. 데일 카네기. 걱정은 곤두세우는 마음의 시간입니다. 코리 텐 붐. 걱정하지 말고 생각하며 신뢰하라. 캐서린 풀시퍼. 걱정은 미래의 가난입니다. 피터 맥인타이어. 걱정은 활력을 남기지 못합니다. 조지 시튼. 걱정은 불행을 배우게 하는 불필요한 수업입니다. 제니퍼 제이 프리먼. 걱정은 눈에 어둠을 미리 덮어버립니다. 스티븐 킹. 걱정은 행동을 떨어뜨립니다. 데바시시 미드라. 걱정은 마음을 잠재웁니다. 테리 길렘의 걱정은 목표를 무시하는 시도입니다. 팀 파고. 걱정은 현재의 몫을 잊게 만듭니다. 토마스 하디. 걱정은 운명을 품지 못합니다. 레오 부스카글리아. 걱정은 마음을 어리석게 만듭니다. 코리 텐 붐. 걱정은 실제 문제를 두 배로 만듭니다. 캐서린 풀시퍼. 걱정은 미래를 불확실하게 만듭니다. 토마스 풀러. 걱정은 기회를 낭비합니다. 데일 카네기.
마음의 걱정은 가장 나쁜 상담사입니다. 톰 앤 풀러, 미래에 대한 걱정은 현재의 행복을 훔칩니다. 스티븐 킹, 걱정은 현재의 초점을 잃게 합니다. 데바시시 미드라, 걱정은 인생을 달라지지 않는 것에 낭비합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걱정은 미래를 어둡게 만듭니다. 조지 루틀러, 걱정은 실패의 미리 공지입니다. 톰 앤 풀러, 걱정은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일에 대한 무의미한 고민입니다. 앤더슨 쿠퍼, 걱정은 현재에 대한 내부 폭격입니다. 데일 카네기, 걱정은 내일의 스트레스를 오늘 더합니다. 랄프 왈도 에머슨, 걱정은 마음을 괴롭힙니다. 알베르 카미, 걱정은 영혼의 최악의 침입자입니다. 스펜서 더블유. 킵, 걱정은 마음의 불행한 고립이다. 워렌 버핏, 걱정은 행동의 미리 고백입니다. 프랭클린 존스, 걱정은 오늘의 힘을 낭비합니다. 메리 덴튼, 걱정은 사라져야 할 부담입니다. 켄도 소렐, 걱정은 미래의 문제를 두 배로 만듭니다. 톰 앤 풀러, 걱정은 목표를 잃게 합니다. 스티븐 킹, 걱정은 미래를 어둡게 만듭니다. 데바시시 미드라, 걱정은 마음을 어둡게 만듭니다. 테리 길렘의 걱정은 성취를 막는 벽입니다. 월터 행, 걱정은 시간의 낭비입니다. 셀리 존슨, 걱정은 목표의 무시입니다. 팀 파고, 걱정은 어두움을 미리 마주하게 합니다. 톰 앤 풀러, 걱정은 실제 문제를 두 배로 만듭니다. 레옹 듀플렉스, 걱정은 부정적인 상상력입니다. 마이클 인용, 걱정은 미래에 대한 불안과 비관을 일으킵니다. 에드가 왓슨 하우, 걱정은 눈에 어둠을 미리 덮어버립니다. 톰 앤 풀러, 걱정은 의자에서 서 있지 않습니다. 로크 데모트, 걱정은 미래에 대한 거짓 정보를 머릿속에 심습니다. 로버트 디크스, 걱정은 마음의 어둠을 불러옵니다. 에밀레 포크졸레, 걱정은 많은 병을 만듭니다. 알버트 해버리, 걱정은 가난한 육체에 해롭습니다. 피터 맥인타이어, 걱정은 불행을 배우게 하는 불필요한 수업입니다. 에버렛 페퍼, 걱정은 눈에 어둠을 미리 덮어버립니다. 톰 앤 풀러, 걱정은 망상을 키웁니다. 로버트 쇼, 걱정은 마음을 잠재웁니다. 마이클 포지니, 걱정은 미래의 희망을 가립니다. 리차드 하먼, 걱정은 눈에 어둠을 미리 덮어버립니다. 바디두 드 폰디에, 걱정은 목표의 무시입니다. 토맨 풀러, 걱정은 미래의 가난입니다. 에디슨, 걱정은 그림자와 같아서 미리 떨립니다. 마르셀 프루스트, 걱정은 행동을 떨어뜨립니다. 모로소브, 걱정은 마음을 어둡게 만듭니다. 안나 코물롬, 걱정은 현재의 몫을 잊게 만듭니다. 알프레드, 걱정은 운명을 품지 못합니다. 르플로미냐크, 걱정은 마음을 어리석게 만듭니다. 토레모트, 걱정은 실제 문제를 두 배로 만듭니다. 톨스토이, 걱정은 미래를 불확실하게 만듭니다. 쇼펜하우어, 걱정은 기회를 낭비합니다. 사반놀라, 걱정은 성취를 방해합니다. 헤버트, 걱정은 목표의 무시입니다. 존슨, 걱정은 어두움을 미리 마주하게 합니다. 에 폴레, 걱정은 실제 문제를 두 배로 만듭니다. 슈바베, 걱정은 부정적인 상상력입니다. 뷰에, 걱정은 미래에 대한 불안과 비관을 일으킵니다. 해버리, 걱정은 눈에 어둠을 미리 덮어버립니다. 카터, 걱정은 의자에서 서 있지 않습니다. 팍터, 걱정은 미래에 대한 거짓 정보를 머릿속에 심습니다. 이길, 걱정은 마음의 어둠을 불러옵니다. 신골, 걱정은 많은 병을 만듭니다. 유페니안, 걱정은 가난한 육체에 해롭습니다. 워렌, 걱정은 눈에 어둠을 미리 덮어버립니다. 칸디어, 걱정은 망상을 키웁니다. 노리엔,